근데 그게 진짜 차갑네. 저기 전학생에서 누구냐? 세 번째인가 했는데 그 센스 있잖아, 센세. 센세가 하는 말, 손이 따뜻하면 마음도 따뜻하던데 라는 말이 있어요. 비슷한데 달라요. 그건 따뜻하고 여긴 차갑단데. 오빠는 아닌가 봐요. 이렇게 손이 따뜻한데 너무 상냥하니까 진짜로 왕자님 같아요. 뭐 고백이야? 고백인가? 너 지금 나 고문쌤이 불러. 아, 이거 해피엔딩은 전에 찍었고. 아니, 12월 25일. 이거 갑자기 들은 듯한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 아, 그랬나? 쉬는 날로 기다리는 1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잖아요. 솔로한테 내가 뭐 잘못했나? 야, 잘못했지. 얘가 크리스마스 기다리는데, 얘는 크리스마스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안 받아주면 얘가 나쁜 거네. 예쁜데? 얼굴 빨개진다. 어, 나중에 봬요. 아, 좋아하는 <clears throat> 오빠 괜찮은 거 볼 수 있을까요? 나번 두 개 떨어졌어. 다행히 먼지 있는 데는 들어가지 않았어. 이렇게. <gasps> 그러면 전에 걔 누구냐? 은채랑 명동에 갔던 건데 만나래요. 부활동이 이거야. 나 지금 팝콘 먹고 있는데. 이 천사는 전자석 매진입니다. 전자석 매진입니다. 명량 전사적 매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 제가 점프해서 살짝 간 건가? 싱겁긴 안쪽함. 아까보다 빨리 끝나긴 하네. 오, 제가 길긴 하지, 대사가. 깜짝이야. 빨개지면서. 어른? 저기 웬 어른? 점이에요. 일단 지금 예나편이니까.
어. What? 하늘, 하늘! 와! 하늘에서 유성이 빗발친다. 에리! 저거 진짜 너 이름에서 저거 하나 맞으면은 얘 상처받았겠다. 좋아하는 사람, 옛날 좋아하는 고백하려는데 옛날 좋아하는 사람이 자신 좋아하게 해달라고. 좋아하는 사람 있어? 네. 아. 아. 영혼이 빠져나가. 아니야. 고백함. 널 좋아. 울고 있어. I love you too. <laughs> 자신을 계속 좋아하는 저 같은 좋아하는 여기까지. 어른이 되고 싶은 이유. 어른스러운 애한테 어울리는 사람. 저는요, 아니다. <laughs> 말을 말자. 괜히 말을 했다가 내 어깨에 고개를 묻음. 탁 이거죠. 그냥 한 명이 이렇게 있는데 한 명이 이렇게 어깨 자신의 여기 볼 주변을 어깨 거, 여기 팔 한쪽 팔에 딱 기대는 거.
고개를 들어 올렸대요. 반말하는 클라스? 여기까지. 자, 사진 찍을 분 찰칵찰칵. 오씨, 깡. 여기까지. 아, 됐어. Day 2 Day ending, 줄여서 에. 본태 같은 말. 목소리 かわいい. 좋은 냄새 나고. <gasps> 변태. 한숨인지 그냥 뭔지 몰라. 영은 있으면 좋겠다고 바람. 앨범으로 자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양생크림 얼굴에 묻은 거, 주인공 손을 갖다 대서 자기 볼에 대면서 웃는 거, KISS 타임. 이제 레이첼이 차례인데 얘는 윤서 다음으로 할게요. 얘가 제일 노잼이요. 제가 해봤는데 제일 노잼이 쟤예요. 여기서 특별 일러스트를 공개하겠습니다. 라곤 뻥입니다. 자, 여러분들 40분 만에 또 하나가 끝났네요. 1시간 40분 만에 두 개 끝나서 하나당 70분을 잡아먹었어. 자, 여기까지. 에휴, 진짜 너무나. 아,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아주 좋소. 그래, 한 4편 나가려나? 3편 나가려나? 3편이면은 안 되겠네, 3편이. 앨범을 그냥 간단히 했는데 확실히 얘는 그냥 하다가 얘가 당근 주려고 가다가 실수로 밑에 생크림 있는 걸 못 보면서 밟아서 미끄러지면서 얘한테 하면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얘가 다리가 넘어지니까 갑자기 나도 놀라서 뒤로 자빠지면서 얘는 더 빠르게 오고 있고, 그래서 나는 과당해서 얘가 위에 올라타게 된 거야. 여러분 보면 이쪽 있잖아요. 요 주변이 왠지 뭔가 어두운. 야, 브금 감상하고 갈까요? 아니면 그냥 이거는 쪼그라앉으면서 얘가 손을 자신한테 내밀면서 딱 볼잡기 하는 그거고.
아니 진짜 얘 빨간색을 좋아하나봐. 얘 머리도 분홍색으로 빨간색 계열이고 머리띠도 빨간색이고 눈도 빨간색이고 거복도 겉에는 빨간색이고 요 뭐냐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보통은 하얀색이어야 되는 게 분홍색이고 또 뭐냐 리본도 살짝 빨간색 같으면서도 뭔가 검은색 같기도 한 그런 애매한 색깔? 아니 눈이 왜 다 다른지 모르겠어. 갈색인. 어쨌든 여러분들 끝입니다. 여러분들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예나편 마무리 하세요.